응? 아, 두 번 써는 게 어려워.
많이 해야 돼.
싹싹 써는 거.
에?
그리고 요즘 딜 계산이 어려워서 겐지 유저들도 잘 안 돼요.
윈스턴님.
야, 윈스턴 잡고 가야 돼.
와! 이게 밀린다고? 넉백 이거 안 했어? 그럴 거 없어 저기도.
개피! 나이스! 하나 더!
아니, 미친. 맥클 잘 쏜다.
어, 조졌다!
맥크리 그러네.
나이스.
나이스.
먹을게. 야, 뒤에 틀! 아.
어, 아이.
아 진짜. 뭐한다.
루시오 개피인데?
아니 개오바네.
거기 안 먹어도 돼.
뭐야, 이거 왜 죽었어, 나?
그땐 거점 왔어야 돼.
어, 나이스!
좋았다.
얘도 던져, 친구야. 괜찮아. 부담 갖지 말고.
조졌다!
아 이거 안 잡아주냐?
어, 피일인데?
형이 더 걸렸어.
아니 루시우 필이었는데. 그럴 수 있어.
아, 피일! <laughs>
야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윈스턴.
응, 확인.
넌 무리해.
형, 밥 있어?
이쪽으로 온다.
쏘면서 나와.
어, 루시, 윈스턴 개피야?
오른쪽 딜러 다 있어.
루시우도 개피. 우리 모두 개피.
이쪽으로 온다.
루시오 필!
윈스턴 필.
나이스.
거점.
밀자 이거나 가자 밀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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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! 아, 뭐야! 도시 여기 왜 있어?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존나 엇가당하네. <laughs>
호그 나왔다.
호그다 호그.
오그다.
그래, 빠졌고.
호그니다.
이거 들어올 때 밥 쓸게 나는.
어?
뭐가 걸렸네.
저쪽에.
나이스.
가라.
루시 안쪽에 위에.
뭐야 여기 여기.
위쪽에 있다.
<laughs>
나이스. 개구리 자식.
아, 헬렌 궁을 너무 많이 뺐다.
어? 불 맞춰놨어?
사이에 오거든. 야, 정글에 이쪽으로 온다.
오.
아, 일리아리 피일인데.
나 아이고.
아, 이게 안 되네.
아, 개피 많은데 까비.
아이고, 아, 힐러 다 피일인데.
아, 까비.
아, 이게 안 돼.
어, 나이스.
루시오 컷.
어, 나이스.
버틸만?
개구리 빠지고.
왔어 우리. 나이스 시그마.
와, 좋았다. 루시오 어떻게 잡았냐? <laughs>
어, 어떻게 잡았다.
아, 좋았다. 뭐야, 이거.
깔깔.
핵 없으니까 너무 좋다.
좋았다, 한빈.
깨끗한 세상. <laughs> 맞다, 필더. <laughs>
이거 이쪽으로 갈 거야?
그래? 딴 거 해야겠다. 쟤 또 뭐 나올지 모르겠다.
이쪽 맞아?
뭐 해야 되냐? 인스타 할까? 한번 할까? 저 정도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
그냥 poking해도 되는데.
<laughs> 해볼만 할 것 같아.
오리사 이런 거, 뭐가 이상하면 오리사 같은 거.
오!
어, 개피 많다.
나이스! 뚜부부. 아니 이거 불살 아무도 안 깨네?
되고 있었어.
뭐야?
뭐? 불사가 없는데?
땅! 먹기.
우리 먹어야 되는데? 이거 먹어놔야 돼.
먹어봐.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.
어? 메인일이 먹어야지.
아, 씨야.
야, 다 일로 나왔는데?
가는 중. 어? 쟤 왜 죽었냐?
없긴 했어.
나왔어. 해보자.
정크 잡아.
오, 나이스!
수면 빠지고.
가는 중, 가는 중.
아 이거 안 와 있으니까 너무 힘드네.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나, 아나 필! 컷!
도구나. 근데 픽 보면 뭐 생각 안 나?
야, 심해 개피, 심해 개피. 아이고, 아, 불사 못 깔았다.
<laughs>
심해 개피인데?
자리야 필! 자리야 필이야!
너의 개빠른 포르쉐가 보고 싶구나, 도구나.
아, 심해 못 잡았네. 자일이 피일이래, 이거나.
어.
야, 둔피 왔다. 아니, 둔피란다.
자리야 컷!
정크 왔다, 정크.
와! 나도 필!
바티 바피.
<laughs> 나도 필!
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, 좀.
먹어주세요. 거점 좀 먹어주세요, 여러분.
아, 먹고 있어.
뒤져.
이는 판에도 잘 안 먹네 우리가.
정크 필.
형, 필 아니, 필 아니야.
아, 먹었다.
반피, 반피.
<laughs> 필 아니야, 필 아니야.
반피야, 반피. 야, 더 걸렸다, 더 걸렸다.
아, 이거 왜 들어가?
좆됐다.
동훈아, 이참에 바꿔와. 어차피 바꾸려고 그랬는데 럭키 비키잖아. <laughs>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뭐야.
어?
아, 뽕 줬네, 씨.
아니, 방벽을 주네? 이거를 파죠?
아.
깼어.
파이브, good, good.
아, 이거 우리 막혔다.
아나컷.
심해공.
어, 뭐야. 아.
정크 컷.
아, 망했다.
아니 뭐니?
아.
아,
개반해.
티 컷.
나이스.
팀의 컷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가자 가자 들어가자.
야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아이고.
바로 해버렸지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<laughs> 바로 해버렸지.
아, 아, 아.
그런 거 아니야? 맥크리 났다 요구나. 걔네 생각한다.
<laughs> 뭐, 나 빼? 해도 돼.
아, 좆됐다. 이거 아난또 여기 있어.
아, 나 반피.
아, 나 죽었어.
아, 짜증나.
아, 우리 젠야타도 죽는다, 이거.
나도 죽게 생겼어.
효구야, 위에 맥크리 있어. 효구야, 뒤에 맥크리. 아, 그렇죠.
잡았다 이 새끼들아. 힐러 없어 상대. 해봐 효구나.
나이스, 나이스.
와.
야,
<laughs> 아, 죽었다.
아! 씨.
야, 맥 봐, 맥 봐.
<laughs> 개웃기네.
아니, 이 새끼는 초월을 가지고 죽네.
맥 봐요 맥 봐요. 맥 보는 중 맥 보는 중.
정크 왔어? 반피?
아, 못 잡아 못 잡아.
아, 뭐해!
야, 아.
아!
<laughs>
까비. 난 합류가 빨라.
왔어, 2층.
난 합류가. 야, 자탄 조심해라. 퍼져 있어요. 퍼져 있어요. 젠야타 쪽은 상관없겠다. 젠야타는 초월이 있으니까. 나왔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발.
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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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. 가자.
아나컷.
얘 자탄 없어? 왜 안 써?
형 공 있어?
혼자 있어서 그런가?
자탄 혼자 있어서 그렇지.
그런가? 오, 생각 좀 하는데.
공 많다, 이제.
근데 여기 다 궁수다 죽을 사람들밖에 없는데? <laughs> 아니,
야, 중간에 먹혔어.
밀었다 여기. 오케이, 힐러 없다.
하나만 한 대만 쳐줘 혁은아.
자리야.
Nice.
자리야 컷.
나이스. 잊어.
Carry.
씨발 혼자 8death나 했네.
뭐가 미안해. 뭐가 미안해. 캐리. <laughs> 데스로 캐리.
와, 우리 팀에서 제일 많이 죽었는데 상대 팀에서 제일 적은 애가 너보다 많이 죽었네.
그러네. 9death네. 자리야 생각보다 많이 죽었네. 별로 안 죽은 줄 알았는데.